메시나로 가요. 체팔로. 내가 지금 웃는 게 웃는 게 아니고 먹는 게 먹는 게 아니에요. 정말 풍성한 해산물이 나왔지만 이게 도대체 값이 얼마인지 모르고 낚인 것 같아요. 메시나의 오리온의 분수를 보시렵니까? <laughs> 아, 메시나의 두오모를 방금 보고 나왔는데요. 이 차 세계대전 때 폭, 폭격을 당해가지고 이 차 세계대전 후에 복원을 했다는데 원본을 그대로 따라하려고 많이 했다지만 좀 복원한 그런 느낌 많이 나요. 오, 바람 장난 아니에요. 내 머리 좀 보세요. 아, 바람 너무 많이 불고 모래바람이. 어, 바람 탱탱 부는 이곳 메시나 뒤에 있는 저 건물은 무엇냐? 이름도 길다. 산티시마 아눈치아타 데이 카탈란이라는 건데요. 십이 세기 노르만 양식의 절충주의래요. 보면은 이런 둥근 아치나 뭐 이런 이 도형이나 이런 게 노르만 양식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름 길, 길잖아요. 아눈치아타 머시 머시 데이 카탈란. 아, 오늘도 날씨가 무진장 더워요. 바닷가에 자리한 넵튠 분수. 아, 아, 이게 인도가 맞는지 아닌지. 아, 사람은 안 다니는 것 같다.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긴 힘들게 찾아온 무세오 레주머니.
좀 아쉽지?
제가 정말 보고 싶었던 카라바조 그림이 있거든요. 이탈리아 바로크 미술 통틀어 이처럼 어둡고 쓸쓸한 그림을 보았던가라고 누군가가 평가했던 그 그림. 아기 예수의 탄생이 없어요. 로마로 출장 같아요. 어, 이 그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다른 바로크 미술은 정말 황금빛으로 찬란하게 예수의 탄생을 묘사하고 있거든요. 동방박사가 막 왜 보물 싸들고 와가지고 경배하고. 근데 완전 그런 빛, 황금빛을 빼버리고 소박한 정말 마구간에서 목자들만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러 왔던, 당시에 정말 파란을 일으켰던 가장 최고가였대요. 이탈리아 그림 중에, 당시 그림 중에 팔려나간 그림 중에서.
아쉽다.
그래서 못 봐요. 아, 힘들다. 토할 것 같다. 어제보다 더 힘든 것 같다. 여기는 그냥 길에서 볼 수 있는 그 저런 건물들도 저 아랍 양식이 섞여 있네요.